แล้วต่อไปนะคะ 네, 자, 발음기관 두 곳을 사용하여서 발화되는 자, 단독 모음 한번 발화해 보겠습니다. 자, 손을 목젖에다가 두시고 สระ 에, สระ 에, สระ 에, สระ 에, สระ 오, สระ 오, สระ 어, สระ 어, สระ 으, สระ 으 입니다. 네, 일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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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목소리 성대와 그리고 입천장이 소리가 맞닿아서 나는 소리이죠. 네, 두 발음기관 두 곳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자, สระ 오, สระ 오 같은 경우에는요, 성대가 울리고 발음기관 중에서 입 모양을 오므려 가지고 어, 소리가 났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요, 한번 해볼게요. สระ 오, สระ 오 같은 경우에는 후설모